자, 그러면은 이제 좀, 어, 명령어 저희가 일단은 다 하진 않았지만 가장 많이 쓰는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그 얘네들을 만들어 놓고 어떠한 수정이 가능한지도 아셔야 조금 활용하셔가지고 물체를 만드시겠죠. 지금은 단지 형상을 보고, 어, 쭉 그리고 있지만 나중에 좀 응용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rectangle 하나 그려주시고 크기 신경 쓰지 마시고 대충 그려주시고 이엑스티 해서 돌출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extrude로 만든 형상은 눌러보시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편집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원래 얘가 가지고 있던 투디 프로파일, 투디 프로파일을 요 끝에 있는 얘네들, 얘네들을 클릭해서 옮기면 형상이 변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프로파일을 변경하면 쓰리디의 형상도 같이 변경이 돼요. 옮기실 거다 그러면 이왕이면 오른쪽으로 이백 밀리미터 이렇게 옮기시는 게 훨씬 낫겠죠. 요 뒤쪽 방향으로 뭐 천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옮기셔야 되니까, 또는 기준선을 만들어 놓고 쓰세요. 옵셋에서 교차점을 만들어 놓고 교차점까지 이렇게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여기에 교차점을 만들었으니까 얘를 여기까지
음.
이렇게 옮기셔야 정확하게 옮길 수 있어요. 자주 쓰는 걸 추천드리진 않는데 간혹가다 한두 번씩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눌러보시면은, 어, 이렇게 화면을 회전하면 요 화살표의 위치가 변해요. 요거, 요거는 모서리 쪽에서 안쪽 방향으로 생겨있는 이 화살표는 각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각도. 각도를 조절해 주는 건데 얘도 당연히 정확하게 하고 싶다면 위치점을 좀 잡아놓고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으로 향하는 화살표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높낮이. 그러니까 이거 물체를 조금 더 내려야 된다 그러면, 어, 높이 값을 이렇게 스냅을 이용해서 줄이시든지 아니면 올라가야 되는 높이 값을
음.
값으로 입력하든지 값으로 입력하든지입니다. 값 입력했는데, 아, 이게 값을 입력했는데 특성 값으로 천이백 높이가 돼버렸네요. 어쨌든 값을, 값 입력 말고, 어, 스냅 같은 걸 이용하든지 해서 원하는 위치까지 재조정하는 게 가능하다입니다. 근데, 어, 얘네들 높이하고 각도 조절하는 거는 실제로는 좀 정확한 값으로 바로바로 쓰고 싶으면 컨트롤 일 번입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숫자 일 번을 누르시면 특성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이 창은 이제 앞으로는 띄워놓고 쓰십시오. 특성 창이 뜰 건데 이 특성 창은 내가 선택한 물체의 특성을 보여주는 창이에요. 그래서 돌출을 한 물체를 눌러보면 여기에 이제 이름이 떠요. 이거는 쓰리디 솔리드입니다 라고 떠요. Solid 모델링으로 만들어진 거다 라고 뜨고, 어, 칼라는 요걸 쓰고 있고 by layer 상태, 뭐 선 타입, 뭐 쭉 나오죠. 얘네에 대한 정보가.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은 이 형상이 가지고 있는 형상이 가지고 있는 geometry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보여주는 곳이 있는데 height라고 하는 값을 바꿔볼게요. 뭐 이렇게 천이백 바꾸면 천이백 높이, 현재 이거의 높이가 천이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바꿀 거면 얘를 쓰셔야 된다예요. 또는 밑에 보니까 taper angle이 있네요. 이 taper angle은 요거죠, 요거. 얘를 기울여주는 각도를 뜻하겠죠. 그 요거를 십오 도로 바꾸면 십오 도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십오 도를 하면 바깥쪽으로 벌어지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쓰고 싶으시다면 요 값들을 쓰시는 게 맞습니다. 이걸 쓰거나 기준선을 그려서 쓰시거나, 어, 이게 이제 돌출해서 쓸 수 있는 기본적인 특성 값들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하시면, 어, 나중에 이제 좀 조금 더 복잡해지는 형상들을 만드실 때 좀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sweep도 저희가 썼거든요. Sweep. 그래서 선을 이렇게 올려두고 이렇게 입체적인 선을 좀 그려주고 필렛으로 레디우스 값 적당히 주시고 모서리도 한번 둥글게도 해보시고, 일반 라인입니다. 폴리선 아니고 일반 라인으로 묶어서, 어, 쓰리디로 그려져 있는 선도 필렛이 돼요.
자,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경로는 조인 해주셔야죠. 경로는 조인해서 폴리선으로 만드, 만들어 주시고 동그라미가 너무 크면 요 형상을 못 만들 수 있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프로파일은 항상, 어, 프로파일이 붙어 있는 경로선과 직각인 상태, 직각인 상태가 좋고, 가급적이면 경로의 중간인 게 좋고, 여기서 수입 해볼게요. 수입하시고 프로파일 스페이스바 경로 누르면 형상이 만들어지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눌러보면, 어, wireframe 모드로 좀 바꿔볼게요. wireframe 모드로 바꾸면 이렇게 형상이 보이는데, 형상을 눌러보면은 밑에 있는 프로파일의 크기를 늘리지 마시고 줄이십시오. 느리죠. 보면 형상이 실시간으로 변하기 때문에 느립니다. 대신에 프로파일을 줄이면 쓰리디의 굵기도 줄었겠죠. 쓰리디의 크기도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프로파일을 늘리면 프로파일을 편집할 수 있다는 돌출이랑 동일하다예요. 우와, 네. 그리고 경로가 있죠. 경로. 그러면 경로도 혹시 수정하면 바뀌는가인데, 경로도 눌러서 바꿔보면 경로에 따라서 형상이 당연히 수정됩니다. 그러니까 경로를 따라가는 투디이기 때문에 경로가 바뀌면 프로파일은 그 경로를 다시 따라가면 될 일이기 때문에 경로를 바꾸면 형상도 바뀝니다. 물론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런 변화는 어, 어쩔 수 없을 때 한번 쓰는 건 괜찮은데, 지금 보면 여기 뭐 별거 그려진 것도 없는데 요거 한번 했더니 컴퓨터가 지금 난리가 났죠. 멈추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웬만하면, 어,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만 가끔 한두 번씩 쓸 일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럴 때는 좀 안전하게 저장을 꼭 하시고 얘만 따로 분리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다가 이것도 거의 안 쓰는 기능입니다. 근데 수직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Z축으로 그리셔야 돼요. 수직선 그려주시고 밑에다가 동그라미를 여기서 떨어져 있는 곳에 그릴게요. 떨어져 있는 곳.
저희가 이제 수입을 하게 되면, 수입을 하게 되면, 어, 떨어져 있는 물체에 프로파일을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경로를 누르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었는데 얘가 떨어져 있으니까 자동으로 중심을 요리 옮겨가지고 이렇게 쓰리디를 만들어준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에 있는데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 자리에서 올라가야 될 거, 이 자리에서 쭉 따라갈 것 같은데 눌러보면 이거 눌러주고 얘를 누르면 옮겨져서 그려지죠. 그래서 가끔은 경로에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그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경로에서 떨어져 있는 상태로 얘를 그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수입을 해주시고, 수입을 해주시고, 어, 프로파일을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경로를 선택하세요 라고 뜨거든요. 이때 command line의 옵션을 보시면 베이스 포인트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중심이 어딘지를 딱 찍어주는, 중심이 어딘지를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프로파일은 얘인데, 프로파일은 얘인데 B라고 바꾸고 이 프로파일의 기준이 여기다, 여기다라고 찍어주면 떨어져 있는 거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올라가요. 그리고 눌러보시면 경로는 여기 있죠. 경로는 여기 있는데 물체는 여기 생기죠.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간간히 쓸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파일이 항상 딱 붙어 있는 상태로만 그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는 물체하고 떨어져 있는 상태로 그려야 될 일도 있으세요. 그래서 요 옵션은 수입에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대표적인 옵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돌아가요. 돌아가기 때문에 베이스 포인트 잘 지정하셔야 되고, 뭐 부가적인 옵션으로는 모르셔도 되는 모드인데, 어, 이건 그냥 재미삼아 해볼게요. 모르셔도 됩니다. 수식한 거 옆에다가 동그라미를 몇 개만, 한 세 개? 네 개? 많이 하지 마시고 네 개 정도만 요 동그라미 주변으로 좀 그렸습니다. 쓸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안 쓸, 쓸 일을 안 만드는 게 좋으세요. 괜히 복잡하기만 하고 불편하기만 하고 이렇습니다. 수입을 해서 프로파일을 네 개를 선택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파일을 수입한다? 당연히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개를 수입한다. 이것도 가능하고요. 수입을 해서 여기 있는 프로파일 네 개를 수입을 했는데 여기 만들어진 형상을, 여기 만들어진 형상을 하나를 눌러보시면 특성창에 보면, 어, 프로파일을 회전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은 동그라미니까 회전해봐야 그 자리일 거고요. 꼬아주는 게 있어요. 꼬아주는 게 있고 점점점 커지게 하거나 작게 할 수 있는 스케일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 값을 삼이라고 넣어보면 커지죠. 동그라미도 커졌는데 떨어져 있는 거리값도 당연히 커졌겠죠. 중심이 여기니까, 중심이 여기니까 당연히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커진 거죠. 거리도 멀어지고 얘도 커지고. 그리고 트위스트 값, 트위스트 값을 줘보세요. 한 최소 두 바퀴를 돈다 그러면 칠백이십. 그러면 꼬여서 올라가죠.
오.
근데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쓸 일도 그렇게 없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능이 얘한테 있는 부가적인 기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만들지 마세요. 이런 안 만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저희가 설계할 때 쓰는 제품 중에 이런 걸 만든다 그러면 그냥 만들지 말고 구해서 쓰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게 건물이 이렇게 꼬여 있다 그러면 얘 쓰지 마시고 다른 프로그램 쓰세요. 이 형상만 만들어서 뭐 대충 값도 모르는 애는 못 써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류, 이렇게 꼬여 있는 건축물일 수도 있지 않냐 그러면 그 비아이엠 프로그램 쓰세요. 그래야 도면이라도 뽑아내고 크기라도 뽑아내고 각도라도 알 수 있고 설계라도 뭘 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 크기 측정하기도 어렵고, 네. 만약에 진짜 유선형으로 복잡한 무언가를 한다 그러면 그냥 빔 설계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설명드린 게, 어, 수입에 들어있는 부가적인 옵션 기능들인데 쓸만한 건 베이스 포인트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베이스 포인트 옵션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려놓은 돌출을 해놓은 형상에다가 extrude를 해서 유니온을 하면 한 덩어리가 되겠죠.
네.
sweep도 마찬가지죠. sweep해 놓은 것도 뭐 예를 들면은 rectangle을 그려서 rectangle을 그려서 요만큼을 내가 깎아냈다고 생각하고, 어, 차집합 빼기 기능으로 여기를 빼내면 어떤 편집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눌러보면 더 이상 돌출이 가졌던 특징을 못 쓰죠.
음.
그러니까 돌출에서 높이나 길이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어, 생각보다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괜찮았는데 걔를 이제 못 써요. sweep도 마찬가지로 sweep의 특성을 잃어버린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형상을 만들었을 때 돌출의 값을 줄이고 늘리고 라고 하는 값을 나중에도 좀 조절해서 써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유니온이라든지 어, 그러니까 합집합, 차집합 기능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여기다 섞어 쓰시면 그 본래의 특성 값을 잃어버리니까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럼 아예 그런 편집은 못하느냐 그러면 그건 아니고 됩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서 면을 올린다, 내린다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 근데 이제 그 똑같은 식, 그러니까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 기능은 아니고 좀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눌러서 얘네들을 올린다, 내린다가 가능하죠. 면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어, 다른 편집도 가능은 한데, 어, 원래 특성 값을 두고 쓰는 게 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얘네를 합치느냐, 어떻게 모델링을 하느냐, 요게 이제 좀 나중에 가면 선택, 선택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